예, 안녕하세요. 어, 오늘부터 여러분들과 함께 예, 글씨 교정에 대해서 공부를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제가 올린 그 유튜브에 애국가를 가지고 글씨를 잘 써보자 그런 어, 타이틀로 올린 바가 있는데, 그, 그러면 어떤 연습을 해야 그와 같은 어, 예쁜 글씨를 쓸 수 있는지 지금 시간부터 단계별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먼저 연필 잡는 방법 굉장히 중요합니다. 볼펜으로 잡을 때도 그렇고요. 어, 굉장히 중요한데, 예, 집필법은 사진으로 나중에 올려드릴 테니 한번 보시고, 또 제가 이 잡은 모습을 잘 보면서 어, 집필, 그 연필 잡는 거를 잘 터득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볼펜은 이렇게 에, 잡았을 때 지면과의 각도가 한 아, 칠십 정도, 칠십 도 정도가 나올 수 있습니다. 육십오 도에서 칠십 도. 어, 그 다음에 그, 어, 연필은 좀 촉이 길죠, 볼펜보다는. 그래서, 어, 요거는 한 오십오 도에서 육십 도 정도 나옵니다. 아, 그리고 이거 말고 또 펜촉이라는 것이 있는데, 잉크를 찍어서 쓰는 그것은 저 사십오 도에서 한 오십오 도 사이에서 잡게 되는데요. 아, 우선 제일 좋은 필기도구는, 아, 지금 볼펜을 많이 쓰고 있지만 연필로 연습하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원래는, 어, 펜을, 펜으로 펜촉이라는 것을 사서, 어, 잉크를 찍어서 연습하는 것이 좋긴 한데, 예, 매우 불편하죠. 그래서 연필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할 일이, 어, 우선 연필 어떻게 잡느냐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첫 번째 손가락 말고 두 번째 손가락에 마디가 두 개가 있죠. 두 개를 지나지 않도록 놓습니다. 그리고, 어, 가운데 손가락은 이 손톱 부분에다가 이렇게 해서 가볍게 올려놓는 거죠. 그리고, 에, 엄지손가락, 첫 번째 손가락은 손톱과 그 살 사이로 찔러서 이렇게 놓으면은 앞에서 연필 앞쪽에서는 손가락 하나가 앞에 나가고 나머지 세 개가 나란히 이게 저, 서로 붙여져 있어서 이렇게 잡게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손등을 위로 해서 잡았을 때는 이 각도가 연필인 경우는, 어, 조금 한, 어, 오십오 도에서 한 육십오 도 정도 나올 수가 있습니다. 자, 이 각도를 잘 보시고요. 어, 그 다음에 제일 처음에 할 일이 우선 직선을 잘 연습하는 방법입니다. 그럴 때 지-, 직선 연습할 때는, 어, 가로 할 때는 손목만 움직여 줍니다. 이렇게 잘 보시면 손목만, 아, 손목만, 손목을, 어, 손목을 이렇게 지면에 밀착을 시키고요. 어, 처음엔 천천히 하십시오. 자, 우선 요런 노트, 어, 여, 여, 줄칸 노트, 줄칸 노트 아, 안에 이렇게 점선이 쳐져 있는 줄칸 노트가 연습하기 최적의, 에, 연습 노트가 되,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요 점선을 따라서 그어보는 연습을 해볼게요. 먼저 점을 찍는데 점 찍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점 이렇게 찍는 간격을 맞춰 찍는 연습도 굉장히 중요해요. 이렇게 하나, 둘, 셋. 또 옆에서 하나, 둘, 셋 이렇게 가, 선을 맞춰서 일정 간격으로 점 찍는 연습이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요거 점 찍는 연습 많이 이렇게 하시는 게 좋습니다. 점 찍는 거. 점이 연결되면 직선이 되겠죠. 그럼 지금 하나, 둘, 세 개가 점이 찍혀져 있죠. 그러면 천천히, 처음에 천천히 갑니다. 다음 선으로 또 갑니다. 그리고 뛰지 말고 바로 왼쪽으로 또 다시 갑니다. 오른쪽, 왼쪽, 똑, 딱, 똑, 딱 끊어줘야 됩니다. 더 이상 못, 어, 이 선과 선 끝까지 움직여서 손목으로 이렇게 움직여주면 점점 빨리 가도 직선이 되겠죠. 자, 요 연습을 많이 하십시오. 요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더 빨리 하나, 둘, 하나, 둘 이렇게 직선이 되게끔요. 그러면 진해지긴, 여러 번 왔다 갔다 하니까 진해지긴 하는데 이 두께가 두껍지 않을수록 잘 되는 것입니다. 자, 또 한번 해볼까요? 한 칸 뛸게요. 자, 여기서부터 하나, 둘, 셋. 점 찍는 연습도 할 겸 점 세 개를 연결시키겠습니다. 하나, 처음에 짧게 하고 그 다음 두 번째 갔어요. 이제 왼쪽 뛰지 말고 왼쪽으로 다시 갑니다. 손목만 틀면 되는 거죠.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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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이때 이 점과 이 점 사이, 예, 점 사이는 힘을 주고 이 가운데 움직일 때는 힘을 빼십시오. 건너뛰도록. 예, 그래야 잘 됩니다. 끝, 쭉까지, 끝까지 힘을 주면, 어, 손가락이 경직되어 있어서 빨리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건너뛰는 연습입니다. 이렇게 처음 눌러주고 끝에 눌러주고 요거. 자, 한번 더 해볼게요. 자, 점 세 개, 이번엔 두 개만 찍을게요. 점과 점을 연결합니다. 처음에 천천히 그 선을 따라가고 하나, 둘, 하나, 둘, 점점 빨리, 더 빨리. 자, 이렇게 칠하듯이 가면 직선이 되겠죠. 직선 연습. 요거는 선을 어떻게 직선으로 걷는지, 또 일정한 길이로 가는지, 또, 또 옆에 또 있죠. 하나, 이번에 점 찍지 않고 바로 가볼게요. 요 선을 따라서 하나, 둘, 아까 연습하는 거 있기 때문에 손목만 이렇게 틀어주면, 자, 이런 직선이 됩니다. 그죠? 이렇게 여러 번 연습할수록 좋습니다. 또 한번 하나, 처음에 천천히 해서 선을 따라가야 돼요. 지나치지 말고 하나, 또 이걸 여기 말하자면 어, 뭐라죠? 그 트랙이라 그러면 트랙을 벗어나지 않도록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눈 감고 해도 고주 되게 이렇게 연습하시면 됩니다. 이거 별거 아닙니다. 이렇게 연습을 하고 나서 글씨 써야 잘 되는 거죠. 자, 가로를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내려그는 얘기죠. 또 한 칸 뛸게요. 여기서 한 칸 띄고, 자, 이 끝에서 하나 내려, 내려 찍죠. 점을 내려 세 개를 찍습니다. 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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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 왜냐하면 점 찍는 곳이 그 선과 선의 간격을 말해주기 때문에. 그럼 요거 하나, 둘, 세 개를 천천히 하나 옮기고 두 번 옮겨서 뛰지 말고 바로 위로 올리고 당기고 위로 올리고 당기고 위로 당기고. 요때 연필 움직이는 걸 보십시오. 요 손가락을 구부리고 피고 구부리고 피고 피고 요거 하는 거예요. 손목 대고. 자, 위에 했을 때는 하나, 잡아당길 때는 이렇게 연필 서게 돼 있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요 동작만 하시면 돼요. 요 동작. 미는 건 요거로 미는 거고, 그 잡아당기 요거로 잡아당기는 거죠. 두 번째 손가락 잡아당기고 가, 어, 가운데 손가락으로 밀어주고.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기 또 한번 한 칸 띄어서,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 천천히 그 손을 따라갔어요. 둘 밀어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요번엔 박자를 세볼게요. 하나, 둘, 셋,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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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둘, 셋. 하나, 이번에는 두 박자로 하나, 둘, 쿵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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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짝 이런 식으로. 자, 여기 또 한번 해볼게요. 하나, 처음 이제 점을 안 찍고 또 가보죠. 둘, 하나, 둘, 하나, 둘, 쿵짝, 쿵짝, 똑딱, 똑딱, 똑딱 이런 식으로 해도 되고요. 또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처음은 천천히 해서 이 선을 따라가야 됩니다. 이 점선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렇게 하면 직선 연습 되겠죠. 그럼 이번에는 쭉 쪼개 볼게요. 요 선을 반 쪼갭니다. 여기서 반. 여기서 또 건너뛰는 거죠. 손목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손목을 왔다 갔다. 자, 하나, 처음에 천천히 하고 두 번째 빨리. 하나, 둘, 하나, 둘. 쪼개죠? 자, 이렇게 쪼갭니다. 또 여기도 쪼개야 되겠죠? 똑같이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제는 이후에도 지난 선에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기 밑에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때 요 선과 요 선, 요 간격이 일정하게 하는 연습이 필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요거 또 쪼개 볼까요? 첫 번째 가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두 번씩만 할게요. 하나, 둘, 하나, 둘. 또 여기 쪼개 볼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또 여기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기 조금 못 미치는 거는 안 됩니다. 쭉까지 가야 돼요. 그것이 그래야 같으니까 여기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반드시 처음과 끝까지 가서 처음은 눌러주고 끝도 눌러주고 중간에 힘을 뺀다는 거죠. 눌러주고 힘 빼고 눌러주고 힘 빼고 눌러주고 움직일 때는 힘을 빼세요. 멈출 때는 힘 들어가고요.
자, 또 요거 또, 또 해보겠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요거 또 쪼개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구부러지지 않도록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또 여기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조금 못 미친 건 다시 한번 하나, 둘. 여기도 못 미친 거 하나, 둘. 끝, 끝, 끝까지 진한 선까지 왔다 갔다 하는 거죠. 여기도 쭉 쪼갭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기도 힘 빼고 눌렀다가 힘 빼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기도 눌렀다가 힘 빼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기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러 연습. 하나, 둘, 하나, 둘. 또 여기도 하나, 둘, 하나, 둘. 여기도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기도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번에는 왔다 갔다 하지 않고 바로 해볼게요. 여기도 하나고요. 하나, 바로 띱니다. 또 하나, 바로 띱니다. 하나, 둘, 셋, 하나 띱니다. 천천히 갈 때 하나, 둘, 셋, 넷, 바로 왼쪽 띱니다. 하나, 둘, 셋, 넷, 바로 왼쪽 띱니다. 선이 되겠죠? 자, 이번에 요거 해볼게요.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반짝에서 여기 쪼개, 쪼개 가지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기도 쪼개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기도 쪼개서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기 또 쪼갤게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세 번씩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요게 만약에 이렇게 못 미쳐면 안 돼. 이렇게 끝까지 가야 됩니다. 끝까지 이렇게. 그래서 일정하게 이렇게 왔다 갔다 하게끔 조금 지나쳐도 안 되고요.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기도 마찬가지 쪼개고 하나, 선을 따라서 여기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번엔 다시 밀지 않고 하나 여기서 끝내줄게요. 하나 끝날 때는 그 방향으로 뛰기만 돼요. 하나, 둘, 하나, 둘. 또 여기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물방울 튀기듯이. 자, 튀겨지면 이런 선이 만들어지죠. 요 선을 잘 만들 수 있으면 일단은 어, 한 오십 퍼센트는 성공한 겁니다. 아시겠죠? 자, 가로와 세로였습니다. 그럼 대각선이 있겠죠. 자, 사십오 도죠. 요거. 자, 처음에는 요 선을 따라서 갈게요. 요 모서리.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또 요 모서리가 있겠죠? 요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또 쪼개 볼게요. 여기서 여기까지 길게. 자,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여기도 여기서 여기까지 점, 안 되면 점 찍으세요. 이렇게. 그 요걸 연결하세요.
왔다 갔다. 또 여기도 점 찍습니다. 긴 것도 여기 점 찍고 여기 찍고 세 군데 찍죠. 하나 하나 연결하고 두 번 연결하고 그대로 올라가서 밀어주죠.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또 여기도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하나 둘 하나 둘. 이 선이 이렇게 직선으로 잘 그어주면 일단 성공하는 겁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또 여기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왼쪽으로 어, 오른쪽으로 쓰러지는 대각선이죠. 자, 이제 가운데 볼게, 해볼게요. 하나 둘, 요거 요거 쭉쭉 하나 둘, 멈췄다가 둘, 또 여기도 하나 멈췄다가 둘, 여기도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렇게 써주면 이 선이 되죠. 그 다음 또 이쪽 선이 있어요. 오늘 직선만 해볼게요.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건너뛰는 거죠. 이때 내리, 이렇게, 이렇게 잡아당기면 내리고는 거랑 똑같아요. 손목을, 일단 손목을 조금 앞으로 내보내세요. 자, 그 다음에 하나, 둘, 하나, 둘. 여기도 하나, 둘, 세 개를 연결해서 하나 천천히 하다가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하나, 둘, 하나, 둘. 여기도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자, 이런 식으로 하나, 이번에 바로 가볼게요. 하나 뛰고, 또 하나 뛰고, 또 하나 뛰고, 선 만들어지죠? 또 여기도 하나 길게 그으면 되죠? 또 여기도 짧게 하나, 둘, 여기도 하나, 둘, 또 여기도 하나 쭉 천천히 천천히 선이 왔다 갔다 하면 뛰고, 또 여기 천천히, 처음에 천천히 하세요. 힘 주지 말고 너무 누르지 마세요. 자, 여기도 천천히 하나, 여기 모서리 가서 또 이쪽 모서리로 가서 뛰면 됩니다. 이쪽도 이쪽 모서리, 요 모서리에다 갖다 이렇게 놓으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걸 하나, 둘, 셋, 네 개죠? 네 개를 합치면 어떻게 될까요? 여기다 해볼게요. 그러면 가로획, 손목, 세로획, 손가락 구부리는 거죠. 자, 이쪽 대각선도 손목, 요거는 요쪽, 요쪽 손목을 우측, 오른쪽으로 좀 앞으로 나간 다음에 이렇게 놓고 각도를 내려가는 것처럼 하나, 둘 띄지면 되죠. 자, 이것도 가로, 세로, 또 요쪽 빗금, 자, 요거 나가서 요거, 자, 여기 또 마찬가지 둘, 셋, 넷, 여기도 하나, 둘, 셋, 넷, 이것도 하나, 둘, 셋, 넷, 이런 선이 그어지면 되는 거죠. 자, 그럼 직선이 끝났어요. 그럼 이것도 써먹냐? 예를 들어서 여기 사십오 도죠. 그러면 여기 사십오 도로 여기다 할게요. 사십오 도로 자, 에, 우리가 수 미안개 할 때 수, 수를 써볼까요? 하나, 둘, 사십오 도. 그죠? 저기다 가로 내려. 그, 자, 요거 사십오 도, 요것도 사십오 도. 여기다 가로 가운데 중심 잡아서 수. 또, 또 해볼까요? 하나, 둘, 가로, 수. 또 사십오 도, 사십오 도, 가로, 둘. 자, 사십오 도, 사십오 도, 가로 손목 틀어서 둘. 이렇게 내려주면 수라는 글씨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이번엔 주라고 써볼까요? 주. 그러면 가로, 가로, 사십오 도, 사십오 도, 가로, 이 선을 따라서 내려오면 되죠. 자, 가로, 사십오 도, 사십오 도, 가로, 주, 사십오, 직선, 왼쪽, 오른쪽, 가로, 주, 가로, 사십오 도, 사십오 도, 가로, 좀 길게, 짧게. 또 마찬가지, 하나, 사십오 도, 사십오 도, 가로, 그 선을 따라 주. 자, 내려그는 연습과 이 빗금 연습하면 이런 글씨 쓸 수가 있다는 거죠. 자, 오늘이 아, 첫 시작 날 하는 날이니까 오늘이 삼월, 삼월 십팔 일이었습니다. 십팔 일 날 첫 번째로 쓴 연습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요런 어, 줄칸 노트에다가 이렇게 연습을 시작하시면 됩니다. 오늘 첫 번째 여기까지 오셨으면 아주 잘 따라오신 겁니다. 자, 오늘까지, 오늘 처음 이, 이 연필 잡고, 연필 바르게 잡고 직선을 긋는 연습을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이제 곡선, 원, 원을 그리는 연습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을 아주 콤파스로 그린 것처럼 똑같이 어떻게 그릴 수 있는지 공부를 하면서 다음 시간을 기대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